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테슬라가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테슬라 주가 상당히 좀 강하게 상승했다가 이제 고점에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최근에 좀 조정 나왔다. 오늘 다시 또 반등한 상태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1월 15일 났던 이슈네요. 테슬라의 텍사스 공장 방문한 웰스파고 비용 절감 성과 및 로보택시 계획에 주목하자란 제목이네요. 웰스파고가 목요일에 테슬라의 기가 텍사스 공장을 방문했으나 시장 예상치 못한 설비 문제로 투어가 취소되었다. 방문 일정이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웰스파고는 사이버트럭 시승을 진행하고 테슬라 IR 대표인 아비나브 디블리리와 최근 진행 상황에 대해서 논의를 할 수 있었다. 방문 중 IR 담당자와의 대화에서 테슬라의 3분기 비용 성과가 언급되었으며 특히 제품 원가에서 전분기 대비 약 $1,700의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이러한 개선은 주로 원자재 비용 감소가 주 요인이었으며 물류 효율성과 사이버트럭의 마진 향상도 기여했다고 웰스파고 애널리스트는 전했다. 대부분의 원자재 비용 혜택은 3분기에 실현되었지만 4분기에도 일부 이점이 남아있을 수 있다. 하지만 애널리스트들은 3분기 미국에서의 1.99% 할부 혜택에 비해 0% 프로모션 할부 혜택과 사이버트럭과 관련된 제품 구성 문제로 인해서 분기별로 가격 책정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지적했다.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니셔티브에 대해 진행 상황도 논의되었으며 IR에서 남은 주요 장애물들은 검증 프로세스로 밝혔다. 애널리스트들은 대부분의 컴퓨팅 문제는 해결되었으며 개발팀은 이제 하드웨어 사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햇빛 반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가 카메라 설치를 고려하는 등 문제 완화 방안이 마련되었다. 테슬라는 내년 캘리포니아와 텍사스의 안전 운전자가 탑승한 로보택시를 배치할 계획이며 현재 샌프란시스코에서 직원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동사는 내년 1분기까지 중국의 완전 자율주행, 즉 FSD 데이터를 미국에 이전에 테스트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최근 선거와 일론 머스크의 다양한 사업 참여와 관련해 IR 담당자는 머스크의 주요 초점이 여전히 테슬라에 있으며 다른 사업에 각자의 운영 책임자가 있다고 설명했다. 테슬라는 모든 규제 시나리오에 대비해 비상계획을 갖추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감축법, 즉 IRA의 플러그인 전기차, 즉 PHEV의 세액공제가 유지될 것으로 낙관되고 있다. 세액공제라는 건 AMPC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7,500의 IRA 전기차 세액공제가 철회할 경우 경쟁사들의 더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동사는 보고서에서 밝히고 있다.
웰스파고 또한 2025년 상반기에 출시될 테슬라의 새로운 저가 모델에 대해 업데이트를 받았다. IRA 보조금을 적용하며 3만 달러 이하의 가격에서 출시될 이 새로운 모델은 모델 3와 모델 Y 그리고 플랫폼을 공유하되 상호 잠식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차별화된 디자인에 적용될 예정이다. 이 모델은 여러 테슬라 공장에서 출시될 계획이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현재 어떻습니까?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2기에 지금 수장으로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규제를 좀 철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현재는 어떻습니까? IRA법 적용하면은 본인도 어느 정도 손해를 봅니다. 자, 전기차 회사 테슬라 같은 경우 어떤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IRA법을 폐지하면은 전반적으로 이 동사에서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상대적으로 다른 전기차 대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상처를 좀 덜 입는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데가 훨씬 더 피해를 많이 보다니까 상대적으로 피해를 덜 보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는 동사 입장에서는 어쩌다? 밀어붙인다는 거죠. 왜? 우리는 그래도 버틸만 하다. 우리는 IRA법 그리고 AMPC 관련돼 가지고 이 공제를 제거하면은 다른 데에 비해서는 우리가 덜 피해를 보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적으로 우위 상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일론 머스크가 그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예, 상등했다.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눌림목, 상승 현재 눌림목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일부 증권사에서는 현재 어느 정도 고점 찍고 하향 추세로 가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 현재 제가 보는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아직까지는 상승의 눌림목, N자형 패턴의 눌림목 구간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3.07% 상승하면서 320.72달러의 현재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같은 경우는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322달러 되겠고요. 2차 저항대는 343달러 되겠습니다. 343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보시게 되면 50 신고가인 358달러 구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부터는 전반적으로 A 주시하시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1차 지지대는 296달러, 2차 지지대는 263달러, 그 밑에 245달러와 210달러, 180달러, 158달러, 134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반적으로 동사 어떤 기업인지 다들 아시겠죠? 전반적으로 기본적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 현재 목표 주가는 평균치, 현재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243.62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상승 여력은 현재 고점 대비 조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상승 여력은 마이너스 24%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연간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대비 매출액은 자, 96만 6천 달러에서 9만 9천 달러까지 전반적으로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에도 상당히 116만 달러까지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증가율은 18%, 3.0%, 17.2%까지 내년도에 상당히 매출액이 증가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EBITDA 같은 경우는 작년에 13.5에서 올해 15.0 그리고 내년 19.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EBITDA 증감률은 작년에 21.9% 감소했다가 올해 11.2%, 내년도에 27.9%까지 내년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EPS 같은 경우는 작년에 14달러에서 올해 7달러, 내년도에 9.9달러가 예상되고 있고요. EPS 같은 경우는 작년에 4.30에서 올해 2.41, 그리고 내년 3.32 달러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BPS 같은 경우는 작년에 19.67달러에서 올해 21.61달러, 내년도 24.9% 94달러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이익이라든지 증가비율 보시면 되겠고요. 자, 재무 분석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은 자, 나와라. 아, 좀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국내 주식처럼 좀 수급이라든지 이런 모멘텀보다는 실질적으로 실적, 기본적 분석으로 중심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현재 매출, 자, 매출액, 총이익률, 판매비, EBITDA 다 전반적으로 있는데 이거 설명할 시간이 없고요. 전반적으로 현재 목표 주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동사 보시게 되면은 자, 목표 주가 추이입니다. 현재 주가 전망치, 자, 증권사 전망치 현재 상단에 전망치 상단은 대략적으로 400달러 됐습니다. 그리고 전망치 하단은 85달러가 되겠고요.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242.13달러가 됐습니다. 그래서 증감률은 전반적으로 상승 여력은 현재 고점대 좀 조정 볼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모멘텀에 따라 현재 트럼프 대통령 모멘텀에 따라 상승했는데 상승 여력은 마이너스 22.19%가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오늘 종가 320.72달러에 마감했습니다. 증권사 현재 컨센서스 같은 경우는 242.13달러에 현재 책정된 상태이고 현재 상승 여력은 마이너스 22.19%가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9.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모멘텀은 웰스파고에서 텍사스 공장 방문했다. 관련돼 가지고 비용 절감 성과 및 로보택시 계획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현재 전반적으로 어떻게 베이징을 포함해 가지고 지금 중국에서 이제 테스트하고 있다는 거죠. 그 관련된 완전 자율주행차 관련된 모멘텀을 관련된 데이터를 현재 미국에 와서 다시 한번 또 테스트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는 로보택시 완전 자율주행차 관련된 모멘텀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4.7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고요. 수급 추세는 56.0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현재 목표 주가는 1차 목표 주가는 340달러가 되겠고요. 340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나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손절라인 되어 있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러서 저는 개인적으로 1차 재매수 위치는 263달러, 2차 재매수 위치를 210달러 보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테슬라 종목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